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부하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멘. 우리는 모든 사람들은 가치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데 이 가치관이란 뭐냐? 어떤 사람이 어떤 것을 가장 가치 있게 여기는가? 어떤 것을 가치 있게 여기는가? 그 생각, 그 마음, 그것이 가치관인 것입니다. 우리는 얼마 전에 세월호가 침몰해서 많은 사상자를 내게 됐는데, 여러분, 세월호는 왜 침몰했습니까? 그리고 그 선원들은 왜 승객을 버려두고 도망갔습니까? 그것은 그 사람들의 가치관에 따라서 움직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그냥 움직이는 것 같이 보여도 모든 사람들은 다 가치관을 따라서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세월호는 돈이 최고였습니다. 더 많은 돈을 얻기 위해서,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그러다 보니까 그 가치관에 따라서 행동하다 보니까 배가 침몰하게 된 거예요. 그 승객들의, 그 선원들의 가치관은 내만 살면 된다, 내 생명을 살, 살아야 된다 하는 자기 중심적인 가치관을 가졌기 때문에 승객들을 버려두고 주저없이 도망을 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올바른 가치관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른 가치관을 가지게 되는 사람은 반드시 두 가지의 생각을 하는 거죠. 첫째로는 나는 왜 존재하는가? 나는 왜 존재하는가? 가치관이라고 하는 것은 나는 왜 존재하는가? 가치관에 따라서 그 존재의 가치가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에게는 무엇이 중요한가? 무엇이 중요한가? 이 세월호 선원들은 나는 왜 존재하는가? 승객들을 위해서, 승객들의 안전을 위해서, 안전한 항해를 위해서 존재한다. 이런 가치관을 가지고 있었으면 그들은 도망가지 않았을 겁니다. 무엇이 중요한가? 생명을 살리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가치관을 가지게 되었다면 그들은 죽어가는 학생들을 버려두고 도망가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에게는 이런 가치관이 없이 직장생활하고 이런 가치관을 가지지 아니하고 살아왔기 때문에 어떤 일이 생겼을 때 그 자기의 가치관에 따라서 행동하다 보니까 그 잘못된 가치관들은 수많은 사람들을 슬픔으로 몰아넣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제도를 고쳐야 됩니다. 그러나 아무리 제도를 고치고 새로운 사람을 임명을 하고 새로운 부서를 만들어도 우리 스스로의 가치관이 달라지지 아니하면은 어떤 제도를 만들어도 그 제도가 우리를 구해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치관이 달라지지 아니하면 안 되는 거예요. 사실은 세월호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정부를 향해서 야, 정부 물러가라, 박근혜 물러가라 하지만은 여러분, 정부의 문제가 아닙니다. 누구의 문제입니까? 정부가 잘했다는 것도 아니지만은 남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자신들의 평소에 우리 국민들의 가치관에 따라서 이런 것들이 일어난 거예요. 배를 만들 때에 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거는 위험하니까 이건 안 됩니다. 해경도 이렇게 화물을 실으면 안 됩니다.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른 가치관을 가져서 누군가가 한 부서에서만 한 사람만 바르게 했어도 이런 사고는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지만은 모든 사람이 돈 몇 푼 받고 난 다음에 돈 몇백만 원 받으면은 슬슬 다 허락을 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가치관은 돈이었습니다. 돈만 주면은 다 해결되는 돈의 가치관을 가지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 전 국민들이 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았더라면은 이런 사고가 일어나려고 해도 일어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가정에서 이런 바른 가치관을 교육을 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교회 주변에, 우리 교회 안에 많은 나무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미 우리 한국 벚나무는 벚지가 열렸고, 또 한국 어 이게 뭐 무화과라든지 천도복숭아라든지 복숭아라든지 배나 사과나 또 매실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지금 현재 열려 있습니다. 자두도 열려 있고. 그런데 어떤 어린아이들이 이런 열매를 자꾸 따가지고 잡아 던지기 놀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직원이 가가지고 이거 가지고 이 열매를 따서 던지면 안 된다 이랬더니 옆에 있는 어머니가 사진을 찍으면서 괜찮다, 다시 한번 던져봐, 사진 찍어줄게.
왜 교회에 심어놓은 나무의 열매를 자기 자녀가 따는 걸 그냥 둡니까? 그걸 따가지고는 다 집어 던지는데, 이 가을에 노랗게 익어야 되는데 지금 이 초봄에 그걸 다 따서 집어 던지는데도 내 자식 던지는 것 하나가 좋아가지고 직원이 가가지고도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정중하게 이야기를 하는데도 괜찮다, 그래 해봐라, 다시 던지봐라, 사진 찍어줄게, 이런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 내 중심적인, 내 자식 중심적인 걸 가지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 가정에서, 직장에서, 우리 삶에서 이런 가치관을 바로 하지 아니한다면은 우리는 이런 사고를 예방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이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데, 그러면 이 교회의 존재 목적은 뭐냐? 교회는 왜 가치가 있느냐? 교회의 가치관은 뭐냐 말이에요. 여러분, 이 교회의 가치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루고 예수님의 삶을 따라가는 것이 이 교회의 가치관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누군가가 목사가 되고 누군가가 장로가 되고 누군가가 뭐가 되어서 목에 힘을 주고 끄떡거리고 살아가는 이런 것이 가치가 아닙니다. 그런 걸 하라고 교회가 존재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교회는 왜 존재하느냐? 우리 예수님께서 영원한 멸망의 길로 가면서도 지옥으로 가는 것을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에게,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에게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친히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이 말씀을 전하여서 악한 원수 마귀에게 잡혀있는 사람들을 구원해내라. 그들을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는 자가 되어라. 이 일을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세우신 단체 공동체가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 교회를 세우고 이 교회 안에서 이 복음을 전하고 사람을 섬기다가 다 순교하고 순교하고 또 순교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많은 세월이 지나고 난 다음에 지금 오늘날 우리 교회는 바른 이런 예수님의 가치관, 이런 예수님의 제자들의 가치관을 이어받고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님께서 가졌던, 바라던 그 모습을 잃어버리고 제자들이 죽어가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세웠던 이 교회를 오늘 우리는 교제하는 장소로, 친목하는 장소로, 우리들끼리 모여서 새로운 지식을 터득하는 장소로 변질시켜 버린 것입니다. 교회는 누가 뭐라고 해도 주님 오시는 날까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인 영혼을 구하는 것이 교회의 목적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 성도들은 나는 이 교인으로서 이 교회 안에 왜 존재하는가? 당연히 사람의 생명을 구하고 섬기는 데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무엇이 중요한가? 당연히 복음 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생각을 가지지 아니하면은 우리는 순간순간에 순간순간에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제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저 넓은 잔디밭에 텐트를 치는데도 텐트를 치는 장소가 모자랍니다. 그래서 들어보니까 지난주에는 상당히 살벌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아, 우리가 치어야 되는 텐트 장소에 다른 사람이 먼저 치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은 오늘 들어보니까 오늘 새벽에 와서 자기 텐트를 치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이미 누군가 쳐놔버렸어요. 우리는 이 노인들 데리고 어디 가야 됩니까? 여러분, 교회는 밥 잘 먹기 위해서 자리 잡아가지고 밥 먹기 위해서 오는 장소가 아닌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왜 존재하는가? 무엇이 중요한가? 이런 걸 잃어버리게 되면은 원래 목적이 아닌, 가치가 아닌 것을 붙들고 그것 때문에 얼굴을 붉힐 수가 있단 말이에요. 어떤 분이 부엌에 갔는데 좀 늦게 갔습니다. 시사당분이, 아니 집사님 왜 이래 늦게 왔어요? 늦게 오면 밥 안 줘요. 저리 가요. 그러면은 그 사람은 왜 시사당번을 합니까? 설거지 빨리 하고 집에 가는 게 목적이라면은 그런 걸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늦게 온 사람이라도 그 사람을 섬기고 그 사람을 사랑하고 그람으로 말미암아서 한 생명이라도 구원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 교회의 존재 가치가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직분자들은 이렇게 넓은 주차장이 있지만은 다 외곽에 차를 주차를 하고 옵니다. 저 외곽의 공단 지역에 차를 수만 대 주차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앞에는 다 비워놔요. 그래서 늦게 오는 사람이 차가 밀려서 무슨 일이 있어서 늦게 오는 사람이 바로 차를 대고 올 수 있도록 그런 것입니다. 먼저 와가지고 교회 앞자리에 차 대는 것은 우리의 가치가 아닙니다. 우리는 교회가 왜 존재하는가? 나는 왜 존재하는가? 나에게서는 무엇이 중요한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고 살아야 이 교회도 올바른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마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 보니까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우리 주님은 복음을 전하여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러 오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이 땅의 사역을 마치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에 바로 직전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이하에 보면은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이 복음을 전하라 그랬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보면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도 너희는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되라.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부탁하고 승천하신 모든 말씀은 전부 다 이 복음 생명을 전하라는, 구원하라는 이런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의 그 어떤 것들보다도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고 사람을 사랑하고 이웃을 섬기는 데 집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많이 배운 사람일수록, 오래 믿은 사람일수록, 많이 안다고 하는 사람일수록 다 섬길 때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들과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성가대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왜 세계로 교회는 성가대가 없느냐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십 년도 훨씬 전에 제가 어느 날 저녁 예배를 드리면서 우연찮게 성가대석에 앉아있는 사람들한테 물어봤어요. 그래도 젊은 사람들이요, 그래도 모태신앙이고, 그래도 먼저 믿은 사람, 그래도 악보라도 볼 수 있는 사람들이 모였는데, 오늘 여러분들 중에서 원래 전도 다섯 명 이상 하시면 손 들어 보십시오. 한 사람도 없었어요. 세 사람, 한 사람이 계셨어요. 아니, 일 년이 지나면서 아니 왜 전도를 안 해요? 그랬더니 아, 성가 연습한다고 시간이 없다. 성가대는 있어도 좋고 없어도 되지만은 복음을 전하는 것은 우리의 가장 소중한 가치인 줄 믿습니다. 가장 소중한 가치를 저버리고 해야 될 일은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가대를 폐지시켰습니다. 연습한다고, 성가 연습한다고 복음을 전하지 못한다면은 그 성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받지를 못할 겁니다. 제가 여기 오고 난 다음에 남전도회가 있었는데, 남전도회 뭐 다 해봐 열 명도 안 되는데 월례에 참석했더니 개 한 마리를 키워서 개 한 마리가 얼마나 많이 컸는가 보고를 하고 있더라. 그 왜 보고를 합니까? 아, 이번 여름에 장유 폭포에 가서 개 잡아 먹으려고. 그 남전도의 일 년 큰 주 최고의 사업이 개 한 마리를 잘 키워서 개 잡아 먹는 거예요. 그러면은 남전도의 목적은 남자들이 모여서 복음을 전하는 건데, 개 한 마리 키워서 개 잡아먹는 게 목적이라면은 그거는 교회에 있을 일이 아니에요. 그거는 개 모임에서 개 잡아먹는 거는 이해가 되지만은 교회 남전도회가 개 잡아먹기 위해서 남전도회가 존재하는 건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남전도회가 개 잡아먹을 수 있지만은 개 잡아먹는 것이 목적이라면은 그런 남전도회는 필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남전도회를 폐지시켰습니다. 이 주 뒤에 여전도회 원래가 있어서 참석했더니 여전도회도 다 모여봐야 한 열두 서너 명밖에 안 되는데 낙동 김, 김값 가지고 오라고, 계란값 가지고 오라고, 참기름값 가지고 오라고, 저 완도의 어느 목사님이 보낸 젓갈을 다 배포를 했는데 왜 원금도 안 가지고 오느냐고. 이래가지고 열세 명도 안 되는 여전도의 회원들이 모여서 자기들끼리 싸움을 하는 걸 보면서 왜 장사합니까? 왜 여전도회가 모여서 복음 전하지 않고 장사합니까? 이래 물었더니, 아, 전도사님, 그래도 이런 거라도 해야 전도사님 생일도 차려주고 교회 숟가락 젓가락도 사죠. 저는 원래 생일 안 해먹지만은 어느 날 교회 옆에서 지금 어느 장로님 댁에서 권사님들 오라 가라. 지금은 이제 권사님 되고 장로님 되셨는데, 그래 갔더니 문을 열고 딱 들어갔더니 생일 축하합니다고 책 일어나. 내가 상을 확 디비. 이거 해주려고 사오고, 어? 이거 해가지고 참기름 팔고 젓갈 팔고 싸움을 하고, 그건 목적이 아닙니다. 여전도에서도 참기름 팔 수 있고 바자회 할 수 있지만은 그게 목적이 아니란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교회가 왜 존재하는가? 교회의 존재의 목적에 따라서, 교회의 존재의 가치에 따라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 직분자들은 배의 선원과 같습니다. 이제 믿는 사람과 아직도 인생이 어디서 와서 무엇을 하다가 어디로 가는가도 알지도 못하고 마귀의 게임에 빠져서 아무것도 모르고 살아가다가 멸망으로 지옥으로 가는 그 영혼들을 구원을 하고 그들이 왔을 때에 섬기고 섬기고 또 섬기고 하라고 직분이 있는 것이에요. 그들 먹거리고 목에 힘주라고 있는 직분이라면은 그런 직분은 필요가 없는 거라. 오히려 다른 사람을 죽이는 것과 동일하다. 우리는 우리의 최고의 가치를 따라서 교회의 가치인 복음을 전하는 것에 따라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 건축도 하지만은 여러분, 교회는 교회 건축이 목적이 아닙니다. 여기는 비를 피하고 앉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으면은 충분한 줄로 믿습니다. 뭐 때문에 여기에 수십억, 수백억을 들여가지고 이 건물 자체에 가치를 두겠습니까? 생명을 구하는 것에 가치가 있는 것이지, 여기에 대리석을 갖다 붙이고 금칠을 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는 게 아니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면에서 교회의 가치에 맞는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에 맞는가, 그 가치에 따라서 행동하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제가 목회자가 되면서 몇 가지 결심을 했어요. 우리 고신교단에는 큰 교회도 많이 없잖아요. 크게 부흥하는 교회도 없었습니다. 저는 복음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처음 전도사로 부임을 하면서 열 가지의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런 계획들 가운데 우리가 힘을 다 합쳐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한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어떻게 하면 한 마음이 되어서 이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교회로 만들 수 있을까? 첫째로는 내 자신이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내 자신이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들한테 복음 전하라고 말해도 되겠냐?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은 나는 설교하지 않겠다. 그걸 정했어요. 그 지금까지 언제나 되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아무리 집회를 가고 바빠도 복음 전하는 일을 게을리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내 평생에 목회하는 날 동안에 어떤 예배를 드리고도 예배를 드리고 난 다음에 사례나 돈을 받지는 않겠다. 이런 원칙을 정해서 지금까지 우리 교회에서나 다른 데 부흥회나 해외 가서나 단 한 번도 우리는 사례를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의 가치가 얼마나 큰가, 어떻게 하면 복음이 효과적으로 전파될 수 있을까, 여기에 집중을 하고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도 백일 같은 거 해본 적이 없습니다. 돌 아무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내 생일 한 번도 해먹은 적이 없습니다. 결혼 기념일 한 번도 챙겨본 적이 없습니다. 내가 우리 결혼 기념일 한다고 하면은 집사님이 좀 도와줘야 되잖아. 내 생일 한다고 하는데 내일이 내 생일이라고 하는 걸 알았는데 집사님이 그냥 있으면은 인간성이 좀 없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제 아래 스승의 날이었죠. 네. 그래도 문자를 하나 보내야지. 총무님을 대표해서. 그런 거는, 그런 거는 우리의 가치가 아닙니다. 교회의 가치가 아니기 때문에, 다른 것들 때문에 이런 가치가 훼손되어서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작년에 저희 어머님이 돌아가셨을 때도 우리 가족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절대로 조의금을 받지 않는다. 어떤 화환도 받지 않는다.
오는 사람에게는 그냥 절대 연락도 안 하지만은, 아무한테도 연락 안 하지만은 스스로 알고 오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냥 옷만 놓고 돌아가도록 한다, 이렇게 했는데 옷을 놓고 조문하고 앉아있으니까 밥도 안 주지, 떡도 안 주지, 아무것도 안 주니까 사람이 이상하더라. 그래서 귤을 스물 상자 가져와가지고 한 사람 앞에 귤 두 개씩만 드리라. 그래서 귤 두 개씩만 드렸어요. 여러분들은 당연히 그런 것을 받기도 하고 주기도 하고 서로 위로하는 것은 당연하지만은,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라. 목사인 나까지 축의금 받고 나까지 그 다 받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애들한테도 내가 다 이야기했습니다. 너희들이 시집을 가든 장가를 가든 우리는 절대로 일체의 축의금 같은 건 없다. 학교 공부까지도 시켜놨는데 너희들이 알아서 원룸에 들어가든 텐트를 살든 너희들이 해야지. 이제 학교까지 졸업하고 난 다음에 부모가 더 도와주는 건 없다. 나는 실제로 그것을 지킬 거고 우리 애들한테도 다 서약을 받아놨습니다. 왜냐? 우리의 가치는, 우리의 가치는, 교회 최고의 가치는, 우리 직분의 가치는 복음을 전하는 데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모세는 위대한 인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나라에서 해방시켜서 저 가나안 땅으로 인도한 민족의 위대한 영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세의 가치는 어디 있었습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여러분, 모세는 바로 왕의 양자로 입양되어서 앞으로는 왕이 될 수도 있고 대제국을 어마어마하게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상 주심을 바라보고 바로의 공주의 아들을 거침없이 아낌없이 주저없이 내팽개칠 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모세의 가치관은 이 땅에서 재물이나 이 땅에서 왕이 되는 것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인정을 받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치를 이루기 위해서 모세는 그런 권력을 버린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것, 노예로 살아가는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는 것, 고난받는 걸 누가 좋아합니까? 어떤 사람에게나 고난이 오면은 왜 나한테 고난이 왔느냐고, 하나님 왜 나한테 고난이 주어지느냐고 이렇게 반문하는 것이 인생인데, 모세는 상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가치를 바라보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고난받기를 더 좋아한 거예요. 그리고 이십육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그 이유가 뭐냐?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여러분, 여기에 바로 나라의 보물이 있습니다. 바로 왕의 보물은 어마어마하게 많단 말이에요. 대제국 이집트의 보물은 피라미드를 덮고, 덮을 만큼이나 보물이 많은데, 모세는 이 애굽의 보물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과 고난받는 것, 그리스도를 위해서 능욕받는 것을 더 큰 재물로 여겼다. 애굽의 보물이 피라미드 하나만큼 있다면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고난받고 수고하고 애쓰고 섬기는 것은 피라미드 열 개, 백 개보다 더 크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모세는 그런 보물을 버려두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는 길을 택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우리의 시민권은 하나님 나라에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 있는 것이 결단코 아니란 말이에요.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 보면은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우리의 가치관은 하늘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적인 가치관도 나는 신앙인으로서 무엇이 가장 소중한가? 무엇이 가장 중요한가? 나는 왜 존재하는가? 그 가치를 따라 살아야 되겠고, 내가 사는 직장에서, 내가 살아가는 사역에서 나는 무엇이 중요한가? 그것에서 충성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다 보면은 하나님 나라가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세계로교회 성도들을 통해서 이 나라의 민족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돌아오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고 영생을 얻고 또 다른 사람을 섬기는 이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이 소중한 가치를 위해서 헌신하고 물질을 드리고 우리의 시간을 드리고 우리의 정성을 드리고 우리의 삶을 투자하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